ソン・フンミンみたいにいつか日本人がプレミア得点王になってほしいね。ただ、
ちょっとヨーロッパのね、体好きじゃん。量産できると思いますか。まあ、ソン・フンミンちょっと別格みたいな感じですからね。そこまでできたらあれですけど。
손흥민, 박지성, 박지성, 박지.
絶対来ると思った。比べられないよ。
両方ともキングだな。
ああ、흥민 성。
카가와는 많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도 추억의 인물이고 특히 그가 뛰던 당시에 도르트문트가 워낙 센세이셔널한 클럽이었기에 오래도록 뇌리에 각인된 선수입니다. 클롭과 로이스 귄도안 같은 엄청난 이름들과 함께했던 선수였고 특히 이천십 년 분데스리가 전반기 엠브이피를 차지하자 일본뿐 아니라 한국의 일부 언론까지 박지성 시대 이후 아시아의 왕 레이스에서 카가와가 단연 일 순위로 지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카가와의 엠브이피 수상으로부터 정확히 두 달이 지난 시월 삼십일 코엘른과의 경기에서 함부르크의 잠용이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만 십팔 세 삼 개월 이십이 일의 나이로 구단 최연소 득점을 기록한 손흥민의 등장입니다. 박지성의 성공담 이후로 아시아 축구, 특히 한일이 원하는 기준점 자체가 달라졌고 준수한 수준이 아니라 빅리그 주전급 선수에 목말라 있었으며 박지성 다음 타자가 나타나길 희망하던 시기였습니다. 수많은 후보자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었고 언론은 당시 스타들의 일거수 일투족을 주목하고 있을 때 뜬금없이 반니스텔루이가 이 선수를 주목하라며 무대에 올린 장본인의 화려한 축포였습니다. 박지성과 손흥민의 사이 시대에는 정말 많은 이름들이 스쳐 지나갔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고 카가와가 손흥민이냐 박지성이냐라는 한국 축구 전통의 질문을 듣는 모습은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시간 참 빠르다는 푸념도 함께입니다. 카가와의 맨유 입단 즈음에는 누구도 그에게 쉽게 던지지 못했을 질문이고 볼란치로 포변하기 이전에 그는 분명 아시아 공격수의 새로운 바람에 가까웠으며 자기 자신이 왕좌의 코앞까지 도착했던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과 박지성 모두가 왕이라는 카가와의 대답에선 국적을 떠나 축구인이라는 단어가 생각났고 카가와는 목표 지점이 굉장히 높았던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아시아인에게 유럽에서의 경쟁과 성취가 얼마나 어려운지 프리미어리그에서 매주 출전하는 것은 초인들의 영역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정상까지 올라간 사람들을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은 대체로 같은 길을 온몸으로 체감한 사람들이고 동업자라는 단어의 무게감을 더합니다. 심지어 손흥민이 오른 산은 아시아인이 기준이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전체였습니다.
ソン・フンミンみたいにいつか日本人がプレミア得点王になってほしいね。ただ大陸の血が入ってきにくいですからね、日本。そういう時が来たらいいけどね。
にさんごってカウンター戦術もやっぱ良くないですか？スパーズシティ見て思いました。カウンター戦術っていうより、ケインとソン・フンミンに弱いんじゃないですか。 <laughs> ケインとソン・フンミンいなかったらごよんいちであんながっつり守って、そっからさ、あんな怖い攻撃できないですよ。ピッチ狭く見えるじゃん、ソン・フンミンとか、速すぎて。あと、ケインすごすぎてさ、シティのプレッシャーが緩く見えるじゃん。あの二人だからあれができるっていう。
そう。で、あのふたりを生かす上であの戦術、まあ、シティが嫌な引かれて守るっていうのもやってるから、だからまあ、ああいう試合は一つの、なんですか、いい教材になりますよね。引くチームがどうやってシティに勝つかみたいなね。え、古橋がプレミア上陸したソン・フンミンみたいに得点量産できると思いますか。まあ、ソン・フンミンちょっと別格みたいな感じですからね。そこまでできたらあれですけど、フィジカル的にソン・フンミンはもう体つきもちょっとヨーロッパのね、体つきじゃん。ただボール渡されたところで一人で剥がすみたいなところで言うと、プレミアリーグ相手にできるのはやっぱソン・フンミンかなみたいなね。
일본인 이전에 그냥 축구팬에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란 이런 의미입니다. 아시아에선 경쟁자라는 표현을 붙일 선수조차 쉽게 찾을 수 없고 박지성 다음 시대의 왕레이스는 일찍이 끝났으며 이 위권과는 초격차가 발생하였습니다. 카가와, 혼다 하세베, 구자철, 지동원, 박주호 등 수많은 아시아 스타들이 더 높은 산을 위해 노력하던 무렵 나타난 함부르크의 슈퍼스타는 빅리그 주전이라는 아시아 유소년들의 꿈을 득점왕이란 새로운 차원으로 바꿔냈습니다. 일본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다음 타자가 언제 나타날지는 이제 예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아찔한 세계관입니다.
代表トッテナムのソン・フンミンがアジア人初の得点王に輝きました。リバプールのサラーとともに得点王に。前身のリーグから続くひゃくさんじゅうねん以上の歴史でアジア人初の快挙となりました。この偉業にソンと何度も対戦した岡崎は、プレミアリーグ得点王おめでとう、アジアのサッカー選手に希望を与えると思いますと祝福。
손흥민의 수상 직후 아시아 선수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줬다는 오카자키의 총평에는 역시 국적 이전에 축구인이 나타납니다. 팀과 팀으로 싸우고 진다면 분하다는 의견이 말해졌겠지만 개개인으로는 응원과 축하를 보낸 훈훈한 장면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한일전을 앞둔 양국 선수들에게는 항상 전투적인 인터뷰들이 쏟아졌지만 유럽에서 외로이 싸우고 있는 타지인이란 관점에선 많은 한일 선수들이 스쳐도 인연이 되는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투헬 감독 체제에서 주전 경쟁에 애를 먹었던 카가와와 박주호가 서로에게 힘을 줬던 후기나 같은 팀도 아니었던 손흥민과 하세베가 리그가 바뀐 이후에도 만날 때마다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누는 장면 등 유럽 그라운드의 한일 선수들은 쉽게 친구가 되곤 했습니다. 특히 경기 중 접촉이 있던 손흥민을 찾아가 괜찮냐고 묻던 하세베의 모습은 정말 대표팀 동료들끼리 적으로 싸운 직후의 장면과 흡사했습니다. 요시다와는 몇 번 만난 적도 없었지만 토트넘 소속으로 경기를 앞두고 이야기꽃을 피우며 특유의 친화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미나미노의 리버풀 입성과 동시에 한일 언론들의 날카로운 팬촉이 폭발했던 무렵에 손흥민의 눈앞에 일본의 신성이 도착했습니다. 많은 헤드라인에선 마치 챔피언과 도전자의 만남처럼 표현되었지만 손흥민은 언제나와 똑같은 표정이었고 미요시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럽에 도착하고 꾸벅 인사에서 악수로 모두 변화를 한 선수들이지만 미나미노는 손흥민에게 자국 선배들을 대하듯 허리를 숙였고 손흥민 또한 대표팀보다 해외에서 먼저 만났을 때의 한국 후배들처럼 살갑게 인사하고 따봉을 날렸습니다. 미나미노는 황희찬과 가깝게 지냈기에 한국 선수가 익숙했지만 사실 손흥민과는 별다른 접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을 만난 날 주변에는 에릭센이나 케인처럼 티비로 봤던 다른 선수들도 있었지만 손흥민만 찾아가 인사를 전했습니다. 설명하기 어려운 주제이지만 일부 한일 선수들은 분명히 타지에서 다른 대륙 선수들을 만났을 때와는 다소 다른 모습을 보인 경우가 많았고 팀과 팀으론 어떤 국가보다 서로 강한 전의를 불태우지만 바다 건너에서 개인과 개인으로 만나면 전혀 다른 풍경을 보이곤 합니다. 역시 영상의 주제를 관통하는 국적 이전에 축구인이라는 카테고리에서 다른 대륙 선수들에 비해 강한 동질감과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무엇보다 손흥민의 압도적인 경력은 전후 사정에 풍미를 더합니다.
Wataru Endo, Son Heung-min, Keisuke Honda.
Three, one, two.
남은 후보들을 듣기도 전에 미나미노는 손흥민을 쉽게 일 위에 올려놓았고 자신이 어린 시절 보고 자란 자국 슈퍼스타들의 이름이 이후에 호명될 것을 당연히 알고 있었겠지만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의 오랜 활약은 결국 한일전이라는 카테고리를 벗어나 버렸고 최근에 한국 언론은 묻기에도 다소 힘든 질문을 일본 방송은 자연스럽게 던지곤 했습니다.
May I ask a question? How do you feel today, John?
Very good, very good.
Do you like Japan?
Yeah, very good.
Can you this phone? Thank you. もらいました。半分だけど嬉しい。ソン・フンミンはラブデーファミリーということになりました。
한국 방송인이 일본 축구 선수에게 한국을 좋아하냐고 묻는 질문은 너무 국뽕스럽기도 하고 최근에는 Do you know 김치 같은 질문은 자제되는 분위기이며 사실 대답도 뻔하기에 클리셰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을 향한 일본 방송의 뻔한 질문이 용인되는 이유가 있다면 역시 그가 가진 압도적인 경력입니다. 만약 손흥민에게 득점왕 타이틀이 없었다면 방송인들의 오버스런 행동들에는 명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이기고 싶은 경쟁자가 아니라 성층권을 뚫고 가버린 슈퍼스타에게 남은 것은 존중입니다. 물론 축구인들 사이에선 언젠가 반드시 따라잡겠다는 욕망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경쟁 종목의 묘미이지만 적어도 손흥민을 경험한 선수들은 이미 싸움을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손흥민은 선수로도 인간으로도 최고입니다. 옛날부터 변함없이 빅 존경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만나서 정말 기뻤습니다. 유니폼을 선물해줘서 정말 감사하고 언제나 행운을 기원합니다.
유럽에서 싸우다 돌아온 무토는 만화에서처럼 빅리그 팀을 상대로 자신의 힘을 보여주겠다는 전의에 불탔던 것이 아니라 그저 손흥민과의 재회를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무토의 아들이 보낸 찰칵 세리머니를 집에서 부자지간이 연습하고 있었을 장면을 생각하면 역시 국적을 떠나 어디서나 볼 수 있을 훈훈한 이야기입니다. 해당 방문 이래 손흥민이 받은 찰칵은 무토 주니어의 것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스탠드가 칠의 기운으로 물들었고 그들이 기다렸던 선수는 한국 대표팀의 캡틴이 아니라 세계의 손흥민이었습니다. 축구 영상에서 전하기 다소 무거운 주제이지만 갈등과 분쟁이 가득한 세상에서 스포츠의 본질과 의미 나아가 역할에 대해 한 번쯤은 생각할 만한 이야기이고 치열한 경쟁 종목이지만 그 속에는 분명 사람이 있습니다. 한때 우치다는 손흥민과 치열하게 승부했던 선수였지만 은퇴 후 경기장 밖에서 오랜만에 재회한 순간 남긴 대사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독일어를 안 까먹었냐고 묻던 손흥민은 활짝 웃고 있었고 당일 리버풀전의 무게감이 눈처럼 녹아 있었습니다. 다른 언론과의 인터뷰를 피해 빠른 걸음으로 이동하던 손흥민이었지만 우치다를 발견하자마자 반가운 표정으로 돌아섰고 독일에서의 전투는 이미 까마득한 과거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일본이란 국가와 그 나라의 선수들이 소개되었지만 사실 영상의 주제는 사람과 사람입니다. 어디에나 좋은 사람들이 있고 어디에도 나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적어도 축구라는 종목에서는 혐오와 갈등보다는 응원과 공감이 형성되길 바라고 그럼에도 상대로 만나면 반드시 이기겠다는 스포츠를 보고 싶습니다. 또한 손흥민의 십오 년은 자신이 태어난 나라를 넘어 더 넓은 세상에 인사이트와 모두가 안 될 거다라고 말했던 목표에 도달하는 이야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걸어온 여정뿐 아니라 남은 여정도 똑같은 마음으로 응원합니다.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손흥민의 양발에선 언제나 가장 알맞은 대답이 나타났습니다.
Son or Cristiano Ronaldo?
Son, no Cristiano Ronaldo. Oh, get away.
Son or Messi?
Son!
And I've heard you are Japanese.
Mm.
Son or Mitoma?
Son of Mitoma. Ah, I'm Japanese. Ah, Son! Oh, no Mitoma, Son. Son, Son. Is ah, Son! Ba, ba, ba. It's Japanese legends. Son! Congratulations! Hey, thank you! Golden Boot.
Right, who's been the best player in the Premier League this season?
Best player Premier League season. Oh, this is Son! Son me. Son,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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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al! Congratulations! Yeah, this is Golden Boot.